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생각해 보라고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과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진리로 번역된 헬라어가 알레데이아입니다. 알레데이아는 거짓의 상대어입니다. 그래서 진, 진실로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문맥에 맞습니다. 그래서 진실을 알지니 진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입니까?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거짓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마귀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마귀는 거짓의 아비입니다. 거짓을 따라가면 마귀의 자식이 되고 죄의 노예가 됩니다. 죄는 하나님께 대한 그릇된 마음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그릇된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게 됩니다. 오늘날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을 보면 그 뿌리는 하나님을 향한, 인류를 향한, 인류가 그동안 쌓아온 정신 문명에 대한 앙심, 네, 앙심, 흑상띠망입니다. 흑상띠망. 이 유럽인들에게는 이 흑상띠망이 있습니다. 이, 이 앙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뒤집어 버리자는 혁명이 일어난 겁니다. 프랑스 혁명은 바로 세상을 향한 그 앙심, 앙심이 세상을 뒤집어 버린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영국에서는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그 모든 좋은 것들을 지키면서 이 사회 속에 있는 부조리와 불법은 하나하나 제거해 가자. 점진적으로 제거해 나가자. 그래서 지키자는 면에서는 conservative가 됩니다. 좋은 것을 지키자는 면에서는. 그리고 고쳐나가는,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고쳐나가자는 것은 그런 면에서는 진보입니다. 그래서 영국에서 시작된 이 보수주의는 진보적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보수도 없고 진보도 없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보수도 없습니다. 보수는 지켜야 할 가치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지켜야 할 가치. 그리고 보수는 반드시 고쳐나가야 할 과제들을, 그 가치를, 가치와 반대되는 그 세상의 부조리들을 고치겠다는 선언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 치열한 자기 점검과 노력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보수는 반드시 진보적입니다. Progressive입니다. Progressive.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공산 사상으로 경도된 사람들이 진보라는 말을 뒤집어 썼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진보적이 아니에요. 진보라는 말은 사회주의적이고 친북적이고 주사파적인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단어가 절대로 아닙니다. 진보는 보수주의자들의 단어입니다. 근데 그 단어를 훔쳐갔어요. 여러분, 한국에서 일어났던 혁명, 내일이면 오일육이죠. 그 혁명은 나라를 혼란으로부터 지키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를 심각하게 혼란하게 만드는 세력들에게는 그 오일육 혁명은 아주 증오의 대상이었죠. 그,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많은 부작용도 있었습니다. 그 오일육 혁명의 핵심 인물이었던 전, 어, 고 박정희 대통령을 가장 미워한 사람은 김일성이었습니다. 뭐 박정희 대통령만 없었으면 뭐 이미 공산화 됐죠. 네, 그건, 그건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이 한국은 역사학자인, 그 영국의 역사학자인, 이 역사학자인 이에이치 카, 그 이에이치 카는 정말, 정말 빨갱이 중에 빨갱이에요. 그 이에이치 카의 악영향이 너무 컸습니다. 저도 대학생 때 이에이치 카의 책을 읽으면서 심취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에이치 카는 영국에서는 주류가 아닙니다. 이에이치 카는 공산주의자로서 아주 정말 치열한 공산주의자죠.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영국에서. 그러니까 이 젊은이들의 역사관부터 뜯어고쳐야겠다. 유물적인, 자의적인 역사관으로 바꿔야겠다. 그래서 쓴 책이 역사란 무엇인가입니다. 그 변호인이란 영화에 보면 그 노무현 대통령을 모델로 한 영화잖아요. 흔들잖아요. 이 책을 읽은 것이 그게 공산주의자란 말입니까? 하고요. 맞죠. 그게 공산주의자로 훈련받는 첫 번째 발걸음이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공부하는 겁니다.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을 열심히 읽었습니다.
그런데 점점점 그 책을 읽고 운동권, 친, 운동권 사람들과 가까워지다 보니까 그 사람들 속에 진실이 없는 거예요. 정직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 그들과 결별했던 겁니다. 여러분들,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노력해야만 합니다. 생각해야만 합니다. 생각해야 돼요. 뱀이 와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에 당연히 그렇게 질문해서 너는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어떻게 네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더 옳다고 말하냐? 누구 말이, 하나님의 말씀과 뱀의 말이 달라요. 그럼 누구 말을 선택해야 됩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생각을 안 합니다. 도대체 먹는 것과 지혜로워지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먹는 것과 지혜로워지는 것이 아담과 하와의 머릿속에서 하나로 붙어버립니다. 먹으면 지혜로워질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겁니다. 왜요? 그게 거짓을 심어준 겁니다. 뱀이. 여러분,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공부하셔야 됩니다. 치열하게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나름 열심히 하지는 못했지만 그런 나름 공부해 보니까 제가 신학교에서 배운 것들 중에 성경과 일치하지 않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럴 수 있죠. 신학이라는 것은 한 사람이 자기의 생각의 틀로 정리한, 해석한 성경이니까는요. 그럼 그걸 갖다가 계속 성경으로 돌아가야죠. 그래서 개혁주의라고 부르는 겁니다. Reformation. 계속 폼을 바꾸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의 개혁주의는 칼빈 가라사대예요. 그게 개혁주의입니다. 아니에요. 칼빈은 이렇게 말했는데 그것이 과연 칼빈의 말이 성경의 그 기본 원리, 핵심 메시지와 일치하느냐 아니냐를 치열하게 따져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진정한 개혁주의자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한국 교회의 개혁은 없습니다. 칼빈 가라사대 끝. 네. 만약에 칼빈이 잘못 이해했으면 어떡할 겁니까? 그래도 잘못 이해하고 사는 거죠. 여러분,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거짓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죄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마귀의 노예가 되지 않습니다. 기도하시죠. 주님, 저희로 치열하게 공부하고 생각하고 그리하여 성경의 사람으로 살다 영원하신 하나님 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